야구는 그래도 팀이 잘해야지 좋은 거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좀 잘 해보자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있는 또 밑에 이제 선수들도 이렇게 역할을 해줘야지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보는 느낌이나 분위기랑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좀 운동량을 많이 가져가면서 이제 어린 선수들이 잘해야지 팀이 강해지는 건 사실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야지 뭐, 뭐 주전들도 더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마무리 훈련이 저는 가장 어린 애들이 늘 수 있는 그런 캠프라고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저는 운동량을 많이 가져가서 기량을 향상을 시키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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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네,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마무리 캠프라는 거는 훈련량이 항상 많다고 생각을 하니까 뭐 늘 수 있는 시간은 솔직히 이 시간이 제일 소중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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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일 많이 기량이 늘 수 있는 시간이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좀 힘들면은 좀 아닐 수도 있는 건데 사람마다 이제 다를 수도 있는데 좀 이 시간이 소중하다 생각을 하면은 모든 선수들이 간절하게 좀 훈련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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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또 플레이를 돌아봤을 때 결정적인 뭐 주자 상황, 그 주루 상황을 이렇게 연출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한준수 선수 한 번씩 임팩트 있는 주루를 하잖아요.
주루를 제가 한다고요?
예, 한 번씩 뭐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뭐 홈에 들어온다던가.
아, 예.
주자로서 평가를 해준다면.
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임팩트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요. 아, 만약에 준수가 한다 그러면은 뭔가
음. 음.
준수도 할 수 있는데 안, 안 했던 건가라는 생각도 들 할 것 같아요. <laughs>
기대가 없는 거죠, 그냥 이렇게 말을 하는 거는.
어.
그래도 끝내기 주, 주자, 주자도 해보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임팩트가 있으려면은
어.
네.
너가 주자 일 루에 어?
네. 홈까지 들어와서.
홈까지 들어와가지고 끝내든가 어? 뭐 이, 이런 상황일 텐데, 야, 준수가 임팩트가 크려면은 어,
한 시즌에 도루 열 개 정도 해야 돼요. 임팩트가 크려면.
그치, 도루도 열 개 해야 되고,
네, 열 개 해야 되고.
어,
그래야 임팩트가 생기지 않을까요?
근데 만약에 준수가 그걸 한번
네.
해야지 좀 생각이 달라질 것 같긴 해요.
그럼 반대로 그 그라운드 홈런 칠 때 있었었나요?
네.
그걸 이렇게 돌아오는 거 보면서 어떤 생각했어요?
정말 잘 뛴다 생각했죠. 잘 뛰어요, 일단. 아니, 그냥 앞만 보고 뛰더라고요, 그냥. 어? 홈스틸도 하고 아주 임팩트가 있어요.
어. 어.
임팩트가 있긴 해요.
이, 정말 이런 건 진짜 짜릿한 생각하지 못한 거니까 더 이게 걱정이잖아요.
네.
근데 제가 임팩트를 그렇게 크게 할 수 있었던 거는요, 저는 이 진짜 뭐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재영 코치님이 오시고 나서 좀 주루에 대한 자신감도 좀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재영 코치님이랑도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또 믿게, 재영 코치님이 믿게 되고, 그러면서 뭐 홈스틸도 나오고 그라운드 홈런도 나오고
음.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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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좀 그런 임팩트 있는 주루가 좀 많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이게 그때 말한 것도 실패해봐라.
네, 맞아요, 맞아요. 재영 코치님이 저한테 해주신 말도 있었어가지고, 그러면서 제가 더 그런 임팩트 있는 주루 플레이를 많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응. 음. 음, 음, 음. 이제 그런 게 되니까 또 믿으니까 자기가 또 그런 상황에 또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죠, 그죠. 네. 근데 이제는 뭐 재영 코치님이 가셨지만 그걸 가지고 이제 영민 코치님이랑 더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우리 재영 코치님한테 인사.
재영 코치님이요? 아, 예. 아, 좀, 아, 여기서는 좀 부끄러워요, 저는. 근데 이미 카톡으로 이제 전화 통화하면서 다 얘기는 했죠.
어, 네.
예.
여기도 이제 인사할 코치님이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타케시 코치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코치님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온 것 같고, 저를 좀 애정 있게 좀 많이 신경 많이 써주셨는데 같이 우승도 해보고 그랬었는데 좀 마지막은 좀 저희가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좀, 좀 더 잘, 잘했으면 어땠을까 좀 싶기도 하고, 정말 감사했죠.
음. 음, 음.
정말 코치님께 감사드리고 수고하셨다고 좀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감사했어요.
이렇게 준수 선수는 이제 계속 잘하는 코치님이 알려주셨던 걸 보여주면 될 것 같고, 규성 선수는 이제 적으로 만났을 때 어라?
네.
하게끔?
아, 그죠, 그죠.
어.
예.
그건 기대될 것 같아요. 이제 적으로 만났을 때.
지금 벼르고 있긴 해요. 재영 코치님이 이제 딱 저를 보면서 약간 어, 요놈 봐라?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게끔
음, 음.
준비를 해야죠, 저도.
네. 그리고 이제 규성 선수 같은 경우는 정말 마켓, 스케, 시즌, 마켓, 리그 또 갔다 왔잖아요. 좀 정말 길지 않아요?
근데 저는 뭐 길죠. 되게 길고 솔직히 힘들죠.
음, 음. 음, 음.
진짜 저는 여기 기아 있으면서 정말 감사하게도 십 년 동안 뭐 마무리 훈련, 호주 리그 진짜 다 가면서
음. 음.
정말 저는 되게 기아 타이거즈 구단 이 팀 프론트 뭐 위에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음, 음. 아.
정말
음.
저를 필요로 해서 이렇게 호주 리그도 보내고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잘해야죠.
음.
네. 그만큼의 보답을 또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참 힘드네요, 야구가.
음.
<laughs>
근데 그건 있을 것 같아요. 울산 리그는 아무래도 그 가을리그 같은 경우 조금 치열함보다는 본인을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해보지 않았을까. 확실히 가서 느낀 게 그래도 일본에서 뛰어본 선수 아닌 선수 이렇게 보이는 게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다른 느낌으로 그 경기를 좀 해봤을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울산 리그에서는 좀 제가 타석에서도 이제 제가 좀 실패를 많이 했었던, 그래서 울산에서 제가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타석에서 변화구만 한번 노려쳐야겠다.
음.
그래서 친 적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뭐 이 투수가 많이 던지는 구종을 쳐, 쳐봐야겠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생각해서 친 적도 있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리그를 했던 것 같아요, 울산에서는.
음. 음. 또 그걸 긍정적으로 해보는 마음으로 갔으니까.
네. 거기서는 근데 뭐 어차피 뭐 잘한다 해서 뭐 지금 제 나이에는 어린 애들이 중요한 거잖아요.
아, 아. 아, 아.
그래서 저는 그냥 또 저를 제가 이제 타석에서의 그런 싸움을 해본 거죠.
음, 음.
좀 다르게.
음. 네.
네.
이제 준수 선수는 정말 좀 다른 삶을 <laughs> 가장으로서 책임감도 다르, 정말 다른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때요?
아, 뭐, 뭐 부담이면 부담이겠지만 솔직히 뭐 부담감이 없는 건 솔직히 거짓말이고, 제가 잘해야 이제 가, 가정이 행복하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이제 간절하게 최선을 다해야죠.
음. 음. 어. 네.
매 경기 야구장에서는 정말 열심히 살아, 살아가겠습니다. 네.
네. 서로 이제 하나씩 준수야 너 이것만 되면 정말 너 좋을 것 같아 라고 좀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좀 덕담 좀 뭐 해줄 수 있는 거 있다면 서로 한마디씩.
준수요?
네.
수비.
수비에서 좀만 더 뭔가 뭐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은, 송구도 그렇고
음. 음. 음.
그런 확률만 조금 올라와 주면은 저는 십 년은 준수가 계속 기아에서 주전 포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음.
저는 반대로 이제 수비는 된다고 했습니다.
어.
방망이만 잘 치면은 아마 정말 경기를, 경기에 쉬는 날이 없지 않을까 생각해요.
우리 둘이 합칠래? <laughs> 우리 둘이 합치자 그냥.
백사십사 경기.
네, 정말 두 개 다 잘하면 좋겠죠. 근데 부족하니까 이제 저희가 여기 와서 이제 하는 거고, 보완할 점을 알고 있으니까 충분히 점점 이제 좋은 시즌이 될 거라고 기대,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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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아예 해봤으니까 한국 시리즈 그걸 경험해봤으니까 남의 잔치 보면서 좀 그랬을 거 아니에요. 되게 아, 해보고 싶다.
그렇죠.
이 마음이 더 제일 간절할 것 같아요.
그냥 야구장에서 맨날 이제 뭐 저희는 이제 운동하고 있을 때 정말 좋겠다, 부럽다 이런 생각이 많이 하고 좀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말을.
근데 그런 말도 많이 했고요.
음, 네.
또 한편으로는 형들도 되게 독기 풀면서 운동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모습을 보고서 와, 좀, 좀, 좀 생각이 많아졌어요, 저희도.
어, 네.
네.
무, 무조건 목표는 내년에 가을 잔치.
무조건이죠. 무조건 가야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지 않을까요?
네. 네.
정말.
무조건 가야죠.
아무튼 좀 부족한 거지. 김 선수 여기가 타격을 잡아가고 여기 수비를 잡아가는 그런 캠프인가요?
음. 그렇죠.
네.
합치면은 뭐 백억짜리 포수 나오겠죠. <laughs> 내야수 나오겠죠.
그 딱 한 무조건 해서 간다. 딱 하나 얘기해주면은.
타격, 수비.
내 타격에서도 약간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거?
어.
올해 제가 느꼈던 거는 초반에는 괜찮았어요.
음.
초반에는 괜찮은데 점점 후반이, 후반 가면서 뭐 칠월달, 팔월달 가면서 이제 좀 체력적으로도 많이 떨어지고 하니까 인플레이 타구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음, 음. 음. 아.
네. 타이밍도 자꾸 늦어지고 인플레이 타구도 늦어지고, 저는 분명 타이밍을 똑같이 잡은 것 같은데 자꾸 타이밍이 뒤로 가는 거예요.
음, 음. 맞췄는데, 어.
파울이 나면서.
음, 음, 음.
그래서 막 그래서 어, 뭐지? 어, 뭐지?
어.
좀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인플레이 타구를 더 많이 낼 수 있게끔 좀 이번 캠프 때 많이 준비를 하고서 내년 시즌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체력하고도 맞닿는 부분이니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체력이라고 좀 느끼고 있어요.
어. 음.
예.
준 선수의 키워드는?
저는 일단 뭐 타격에서 올해 좀 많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니까 뭐 타이밍 잡는 법이라든지 뭐 히팅 포인트라든지 좀 그런 걸 확실히 고정 정립을 시키고, 또 수비에서는 일단은 뭐 정말 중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일단 뭐, 뭐 수비에선 뭐든 일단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수비에서는 전부 뭐, 뭐 블로킹이면 블로킹, 뭐 송구면 송구 이런 걸 좀 극대화시켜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내년에 이제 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정말 수비를 좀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제 개인적으로.
꼭 집어서 이거 하나는 내가 무조건 수비에서도.
뭐 도루저지지 않을까요?
도루저지.
수, 수비는 포수는 한 개 아웃, 아웃 카운트를 잡는 게 이게 점수를 주냐 안 주냐에 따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지 않을까요?
도루저지. 음. 네. 음. 네. 어. 알겠습니다. 그 세운 목표 잘 이루고 살아서 돌아오십시오.
네.
너무 무서운데요, 그 말이.
에? 마지막이.
뭔가 마지막이 될 것 같은 그런.
네.
아이고, 둘이 정말 왜 이렇게 둘을 인터뷰하게 됐는지는 <laughs> 모르는 지금 인터뷰를 하긴 했는데
네.
둘이 이렇게 서로 잘 의지하면서 많이 또 주장 도와주세요. 부주장 없어요?
주장 없죠.
주장이요?
어.
주장 없죠.
없죠.
임명하면 되잖아요.
그냥 말이 주장이지 그냥 말이 주장이지 약간
욕심이 많아요. 욕심.
아.
그냥 그런 거죠. 예.
아, 주장은 주장이죠. 네.
아유, 주장님 잘 모시고.
네. 보자.
보호자?
아니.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